잠시 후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시험은 지시에 따라 진행하며 지시와 다른 장치를 조작할 경우 감점될 수 있으니 지금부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 눌렀더니 그러네.
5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
자, 엔진 시동 걸려요. 클러치 꽉 밟고. 됐어요.
운전장치 조작 능력은 주차 브레이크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4개 항목 중 2개 항목을 평가합니다.
중얼중얼 하세요.
기어 변속 능력을 점검합니다.
자, 기어 한 대, 기어.
10초 내에 변속기 레버를 후진에 넣었다가 다시 중립 위치로 전환하세요.
클러치 꽉 밟고 후진. 손 떼고 삑 중립.
전조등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전조등.
지시에 따라 전조등을 켠 후 상향등, 하향등 조작을 각 1회씩 실시합니다.
앞에는 설명하는 겁니다. 하세요 하면 하는 거야.
먼저 5초 내에 전조등을 켜세요.
켜세요. 하나, 둘.
5초 내에 상향등으로 전환하세요.
상향등 누르고
5초 내에 하향등으로 전환한 후 전조등을 끄세요.
올리고 돌려서 끄고.
방향 지시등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방향지시등.
5초 내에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세요.
자, 밑으로 내리는 거예요. 예.
5초 내에 방향 지시등을 끄세요.
잘했어요.
와이퍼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자, 와이퍼
5초 내에 와이퍼를 작동하세요.
1단, 2단.
5초 내에 와이퍼를 끄세요.
잘했어요. 자, 지금부터 그러면 깜빡이 켭니다.
지금부터 기본 주행 능력을 점검합니다.
깜빡이 켜고
주행 속도는 시속 20km 미만을 유지하십시오.
주차 브레이크 하면 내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출발하세요.
일단 클러치 살살 떼면서 삑 하면 깜빡이 꺼요. 자, 앞에 보고 경사 구간 위에 흰색 선이 안 보이면 급정지합니다.
네.
그렇죠. 핸들링 하면서 가운데 맞춰 가요.
네.
멈추고. 자, 여기 시간 봅니다. 1초, 2초, 3초. 그렇지. 살살 떼고 브레이크 떼고. 자, 가운데 맞춰 내려가요. 타이어 지나서 핸들 감아요.
네.
감아주고, 계속 감는 게 아니고 중간에 멈춰야 돼. 그렇지. 풀어주고. 저 앞에 수도꼭지 지나서 핸들 감아요.
네.
감아주고, 계속 감는 게 아니야. 천천히 풀어주고. 화살표의 왼쪽을 내 몸이 스쳐가는 느낌으로, 자, 요런 스쳐가는 느낌으로 정지선 앞에 멈추고, 멈추고. 자, 신호등 보고. 자, 파란불. 요 옆에 신호등 기둥 있죠? 기둥을 지날 때쯤부터 속도를 서서히 줄여. 속도 줄이면서 요 포인트 맞춰요. 좋아요. 가운데 맞추면 돼요. 됐어. 이빠이.
5,
앞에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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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아, 좋아. T 1 2
1,
2. 됐어. 안으로 파고들어. 저 앞에 저 포인트를 맞춰야 돼요. 반대로 돌리고 차 반듯하게. 됐죠? 자, 옆에 또 포인트 맞춰요. 됐고, 반, 벽돌. 됐고, 후진기어 놓고 이빠이.
5,
자, 백밀러 보면서 뒷바퀴 쑥 들어가. 쑥 들어가. 안 밟았죠? 앞에 보고 나란히 나란히 빨리빨리 멈추고 T 1 2
2.
2 그대로 후진. 자, 백밀러 확인됐습니다.
확인되었습니다.
주차 브레이크 삑 내리고 1단.
그렇지, 꽉 밟아야 돼. 다시 1단. 반.
반,
됐어. 오른쪽에 또 포인트 맞추고. 이빠이.
빠이. 자,
자, 나란히 나란히 외치면서 가요.
나란히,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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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디밭하고 나란히. 좀만 더, 좀만 더 멈추고 T 1 2.
1, 2.
2분 안에 해야 돼요. 2분 안에. 예, 햇빛 반사돼서 잘 안 보이네. 했어요. 잘했어요. 주차 기둥 지날 때 핸들 감는 겁니다. 자, 여기 바위 보이죠? 바위 지날 때 핸들 감아요. 계속 감아주지 말고. 자, 풀어주고. 자, 저기 또 바위 보이죠? 바위 지날 때 핸들 감습니다. 계속 감는 게 아니고. 그렇죠. 그렇죠. 길 보면서 풀어주고 쭉 가요. 저기 또 바위 보이죠?
네.
지나면서 핸들 감습니다. 그렇죠. 그렇지. 계속 감는 게 아니고. 그렇지. 풀어주고. 정지선 멈추고. 좌측 깜빡이. 신호등. 고. 횡단보도 지나서 핸들 감아요. 감아주고. 자, 화살표 지나서 2단으로 바꿉니다. 여기도 돌발돌발 대비해야 돼요. 2단 끄고. 그렇지, 살살 떼요. 이제 확대. 예, 2단 됐죠? 자, 노란선 따라서 갑니다. 그렇죠. 핸들링 아주 잘하고 있어요. 빠르면 브레이크 잡아서 속도 조절하면 됩니다. 그렇지. 풀어주고. 자, 덜컹덜컹. 자, 큰 소리로 해요. 덜컹 덜컹. 오, 그렇지, 꽉.
클러치 꽉.
3단.
3단.
2단.
클러치 떼.
그렇지.
예, 감점 안 시키면 성공한 겁니다. 좋아요. 성공했어.
네.
풀어주고
누르고 일자가 되면
우측 깜빡이. 깜빡이 켰죠? 예?
네.
길가에 주차하겠다는 의미의 깜빡이에요. 쭉 가요. 끝날 때까지 가는 거야.